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우상을 쫓아 살아가는 것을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 왕이 우상을 쫓고 주술을 따른다는 것은 그의 백성들도 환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다는 말이었기에 엘리야가 왕에게 따라가, 왕에 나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도저히 나는 이것을 참을 수 없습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왕이 지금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모든 악한 주술적인 그 일들로 인하여 이 나라가 무너질 것입니다. 왕이여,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면 이 나라에, 이런 나라에는 삼 년이 넘도록 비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선언해 버립니다. 그런데 진짜 이 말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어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면 왕처럼 그렇게 믿음을 믿음이 없이 왕처럼 행동한다면 이 나라는 비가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단 한마디 말에 진짜 삼 년이 넘도록 그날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정도 됐으면 왕이 좀 회개하거나, 아, 내가 이런 악한 주술과 우상을 따르는 것을 내가 돌이켜야겠다, 예, 그런 모든 것을 행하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삼 년이 가도록 왕이 돌이킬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회개하지 않고 여호와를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이 답답한 엘리야가 다시 왕 앞에 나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왕이여, 왕이여, 아직도 도대체 무엇을 믿는단 말입니까? 당신이 진짜 그렇게 믿고 있는 바알, 바람의 신이고 어, 비의 신이며 바람과 비와 그리고 농사의 모든 부요함을 준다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다면 한번 진짜 당신이 그렇게 믿고 있는 신이 진짜 신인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신이 신인지 한번 겨뤄보십시다. 그래서 갈멜산에서 그들이 어느 일정한 날을 정하여 진짜 겨루가, 겨루게 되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고 따르는 제사장들 팔백오십 명, 사백 명, 팔백 명 모여다 놓고 왕은 그들이 진짜 비와 바람과 모든 농경의 신인 바알과, 바알과 아세라 신이 이 땅에 다시 비를 내려서 땅을, 땅을 다시 풍족하게 만들 것이라 믿고 그들은 그곳에서 그들의 신을 부르죠. 예. 뜨거운 정오가 되도록 신을 부르지만, 부르지만 아무런 역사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늦은 저녁쯤 되었을 때, 늦은 저녁쯤 되었을 때 이 엘리야가 그 단을 쌓고 나무 단을 쌓고 주변에 도랑을 만듭니다. 도랑을 만들어 그곳에 물을 열두 바가지 물을 붓습니다. 소위 말하면 미친 것과 똑같습니다. 그건 어리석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물 한 방울이 굉장히 귀할 때입니다. 삼 년이 넘도록 비가 내리지 않았으니까 물 한 방울은 얼마나 귀해요. 그런데 그 귀한 물을 물 도랑에 열두 방울을 다 부어버렸으니 이건 진짜 어리석은 행동이고 사람들이 볼 때도 손가락질 받기에 딱 좋은 그런 행동을 바로 이 엘리야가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이여, 이곳에 주님이 불을 내리셔서 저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을 보여주십시오. 왕이 도대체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바알과 아세라 신을 지금도 저렇게 섬기고 있고, 그게 다 그를 따르는 많은 백성들이 지금도 저렇게 많이 모여서 저 말도 되지 않는 왕의 소리를 저렇게 잘 듣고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신인 것을 이곳에서 보여주십시오 라고 그가 기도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하늘에서 불을 내리셔서 도랑에 있는 그 물까지도 다, 다 흡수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오늘 읽은 사십 절 이전의 말씀입니다. 이 갈멜산에서, 갈멜산에서 있는 이야기고, 또 특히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은혜를 갈구할 때 가장 많이 우리가 익히 듣는 이 본문의 말씀이 오순절 임하는 이 말씀과 이 갈멜산에서 이야기와 또 예스겔의 골짜기에서 뼈들이 살아난 이야기, 성령의 어떤 은혜 속에 우리는 가장 이 본문, 특히 세 네 개의 이 본문을 가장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갈멜산에서 있었던 이 성령의 은혜로 불이 내리는 이 사건, 사건 바로 그 뒤에, 사건 바로 뒤에 불이 아닌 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에 대한 이야기예요. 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엘리야가 다시금 무릎을 꿇죠. 그가 다시금 무릎을 꿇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신기하게 그렇게 엎드릴 때 모두가 듣지 못한 소리를 듣습니다. 게하시가 그의 몸종이 일곱 번씩 가도, 가도 들리지 않는 그 비의 소리를 엘리야는 기도하면서 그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몸종이 일곱 번씩 가서 보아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것을 엘리야는 봅니다. 엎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릴 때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듣지 못하는 것을 듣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아, 엘리야가 이렇게 엎드릴 때 듣지 못한 것을 듣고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었구나. 우리도 그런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전부이고 설교의 전부입니다. 먼저 우리는 엎드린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주의 이름으로 엎드린다면 듣게 되리라. 예, 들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린다는 이야기죠. 성령이 하신 소리에 귀를 기울여 들을지어다. 주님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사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멘. 큰 빗소리가 지금 들립니다. 큰 빗소리 들립니다. 지금 엘리야에게 왕이여, 이제는 이래도 저래도 안 되니까 그냥 가서 편안하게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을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왕은 이제 허탈해지는 상황이죠. 예. 어차피 안 되는 것 그냥 먹고 마신다라는 의미는 엘리야가 말한 것이 큰 비가 올 것이니까 이제 비가 올 것이니까 그 기대하면서 먹고 마시기 위해 간 것이 아니라 그 정반대의 의미로 그냥 먹고 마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가 너무너무 허탈하고 안 되면 아 이래도 저래도 안 돼. 그냥 어떤 사람들은 그냥 술이나 마시면서 아유 모르겠다 이것저것 모르겠다 그냥 술이나 먹고 마시면서 그냥 나 몰라라. 마치 그런 장면의 이야기예요. 엘리야 이 지금 왕의 의미는 그런 의미입니다. 먹고 마시소서. 당신이 그냥 먹고 마시소서. 늘 하던 대로 하십시오. 늘 하던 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비를 내실 것입니다. 예, 그 이야기, 엘리야의 말 의미는. 그러면서 이 비의 소리를, 비의 소리가 들립니다. 큰 비의 소리가. 적어도요, 삼 년이 넘도록 가뭄이 짙은 상황에서 비가 내린다면 비가 그냥 한번 후두둑 지나가는 소나기는 아니겠죠. 한번 비가 내리면 엄청 많은 비가 내릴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삼 년이 넘도록 그동안에 내리지 않았던 비가 이제는 순식간에 비가 엄청 많은 비가 쏟아져 내릴 것입니다. 왕이여, 그 쏟아내리는 비를 기대하십시오. 그 쏟아져 내리는 비를 기대하십시오. 이, 이 엄청난 기, 비의 소리를 엘리야는 듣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습니다. 왕도 들리지 않고 일곱 번씩 올라가서 확인하러 올라갔던 그 종도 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봐도 들리지 않습니다. 비의 소리가 들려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엘리야에게는 이 기도 소리가 들리더라. 그러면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했기에 이 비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을까? 이 장면의 이야기를 후대에 훗날에 와서 야고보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가 야고보서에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십팔 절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그가 정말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가 하면 그가 하나님이 여호와야 이 기도가 아니라 땅에 무릎을 꿇고 자기의 머리가 그 무릎 사이에 들어갈 만큼 너무너무 간절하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생각해 보세요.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그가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기도한 그 기도보다 지금 기도하는 기도는 그 삼 년 육 개월 동안 기도해온 기도보다 더 간절했다는 이야기예요. 정말 다급하고 힘겨운 일이 있을 때는 우리가 기도해오던 그 기도보다 정말 내 목숨을 걸 만한 그런 기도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 간절한 기도예요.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한 소리에 귀를 기울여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성경 말씀, 신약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말씀이 이런 말씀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성령이 하신 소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라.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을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귀를 열고 들어봐. 하나님이 하신 소리를 들어봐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먹구름조차도 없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었습니다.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비의 소리도 들려오지 않습니다. 저도 우리는 비가 오려면 구름이라도 막 먹구름에 짙게 떠들어왔을 때 아, 비가 오겠구나 라고 생각할 텐데 그런 상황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비의 소리도 들리지 않죠. 바람이라도 세차게 불으면 아, 바람에 의해서 비가 오기가, 그런 바람의 소리도 없습니다. 아무런 징조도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들리더라, 들리더라. 무릎을 꿇고 간절히 조아렸다는 말은 우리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우리를 낮추었다는 이야기잖아요. 내가 의지하는 건 다 버리고 내가 생각하는 계획하는 건 다 내놓고 아무것도 다른 걸 생각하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를 낮추었다, 낮아졌다, 낮아졌다. 실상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삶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밀어닥치면요, 어떤 어려움이 밀어닥치면 내 힘으로 될 수 없는 일들이 정말 많아요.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고 사람의 도우심을 따라서 이 사람 저 사람을 도와달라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우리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우리 인생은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많습니다. 할 수 있는 일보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손의 능력으로 부족한 역부족인 일들이죠. 더군다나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하는 것, 이렇게 말짱한 날씨에 하늘에 갑자기 비가 내리간다. 그도 소나기를 삼 년 육 개월 동안 내리지 않는 비를 내리게 할 수 있다는 것은 더 간절할 수밖에 없죠. 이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 강력한 하나님의 일, 그 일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가끔은 정말 엘리야처럼 이런 능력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전 진짜 놀라운 능력 아닌가요? 여러분이 정말 기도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지 않고 비가 꽝 내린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요. 아니, 이건 거두절미하고 여러분 가족들이 아픈 사람이 있어요. 가족 형제들 중에 아픈 사람이 있는데 내가 교회를 다녀. 그래서 내가 교회를 다녀서 손을 잡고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치유해주세요. 근데 진짜 나았어요. 아멘. 해보십시오. <laughs> 믿음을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정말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정말 갖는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일어납니다. 믿음의 역사가. 진짜 일어나요. 진짜 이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요. 왜냐하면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 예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너희가 기도하면 반드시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마지막에 주님이 떠나시면서 야, 나는 떠나가지만, 나는 하늘로 가지만 내가 이 땅에서 이루었던 이런 모든 기적들 생각만 하지 마. 사모하지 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마가복음이 그래서 이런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마가복음 마지막 십육 장 십칠, 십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십팔 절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할렐루야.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뭐 한다고요? 나으니라. 누구에게? 누구에게? 목사님에게? 그랬으면 저는 좋겠어요. <laughs> 누구에게든지 제가 손을 얹기만 하면 낫는다면 정말 얼마나 제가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어떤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목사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능력은 어떤 목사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수천 명 모이는 그 목사님에게 기도만 받으면 될 것이라. 아니요. 이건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예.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제가 기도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더 간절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제가 기도하면 물론 낫겠죠. 저는 믿음으로. 그런데 제가 기도하는 것보다 여러분 자녀들이 어려웠을 때, 여러분 가족이 어려웠을 때 여러분이 손을 얹고 기도하면 그게 더 간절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에게나요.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엘리야가 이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하, 무릎을 꿇고 낮추었을 때, 무릎 꿇고 낮추었을 때 들리지 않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들었다. 정말 우리가요, 조용히 무릎 꿇고 낮추면 정말 소리가 들려요. 소리가 들립니다. 이른 새벽이면요, 가끔도 놀랄 때가 있어요. 이른 새벽에 조용한 상태에서 기도하다 보면 정말 밖에서요, 굉장히 큰 소리들이 들립니다. 어떤 소리 들리는지 아세요? 이만해요. 참새, 새끼 참새들. 진짜 보면요, 이만해요. 진짜 손마디밖에 되지 않아요. 손가락밖에, 손가락도 작은 그 새 소리들이 짹짹짹 하는 소리가요. 와, 내가 소, 마이크에 대고 소리하는 것만큼도 더 큰 소리들이 쟤네들이 외쳐요. 내 몸이 쟤들보다도 훨씬 커요. 그런데 내가 기도하는 소리보다, 이거 없이 내가 기도하는 소리보다 저 이만한 참새들이 짹짹짹거리는 소리가 더 크더라는 이야기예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다 보면 큰 소리들이 들려요. 큰 소리들이 들려요. 며칠 전에 청계천을 처음으로 걸어봤습니다. 청계천 거리, 개천을 이렇게 쭉 걸으면서 생각하기를, 야, 저 개천 위에는 도시에 바쁘게 막 다니는 자동차들, 제가 그 주변을 그래도 꽤 많이 이렇게 한 번씩 다녀봤던 것 같아요. 다녀봤지만 그 개천을 걸어보지 않았거든요. 걸어 그 도로들을 다니던 도로보다 내려앉으니까, 낮은 곳에 내려오니까, 야, 개천을 만들어 놓고 주변에 뭐 장미며 이런 꽃들이 한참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아, 피어 있는 모습을 보고서, 야, 잠깐만 귀 기울여서 조그만 곳에 내려다보면 이런 것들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 정말 다양한 많은 문제들이 밀어닥칩니다. 각기 가정가정들마다 여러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밀어닥칠 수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문제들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욥처럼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는 자기를 자책할 만큼의 힘겨운 일들이 밀어닥칠 수 있습니다. 아니, 이 일보다 나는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큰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억울할 수 있습니다. 탄식하고 탄할 수밖에 없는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장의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문제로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어려운 문제들 속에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이런 모든 삶에 부딪혀오는 문제들 앞에 자신감을 갖게 만들어주는 삶의 경험이 한 가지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들 속에 밀어닥치는 힘겨움 속에서 우리가 이겨낼 만한 능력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하는 일입니다.
네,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마다 이 어려운 문제가 왜 발생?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나 보다. 하나님이 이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다른 일을 행하시려나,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우리가 서럽게 만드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굉장히 눈물 흘리는 일을 만들, 만들 수도 있어요. 어? 어떤 문제가 만들, 문제가 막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게 만드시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내가 할 거야. 내가 일할 거야. 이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만들죠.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만듭니다. 그래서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 경험을 우리에게 만들어내죠. 그래서 우리가 무릎 꿇을 때마다 하나님이 하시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려나 보다. 아, 주님이 이제 일하실 때가 되었구나. 엘리야가 듣는 것은 아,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하늘에서 불을 내리셨다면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라는 것입니다. 이제 비를 내리시겠구나 라는 믿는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엎드릴 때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것은요, 두 번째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하신 일을 보게 만듭니다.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일하고 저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나에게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예, 이런 것을 결과를 보게 만듭니다. 우리에게는 그렇게 보게 만드세요. 왜냐하면 사십삼 절 이렇게 말하죠. 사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 다시 하라.
아멘. 엘리야는 지금 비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러면 비의 소리를 들으면 확인해야 되잖아요. 소리를 들었으니까 귀가 더 민감하니까 우리는 듣는 것으로 믿음이 없어요. 예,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에 들은, 들음으로 믿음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예, 의심 많아서. 그래서 보아야만 믿어요. 이게 이 사람의 모습. 그래서 믿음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십일, 십일 장에서 그래서 믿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말합니다. 들음이 믿음인데 듣는 것으로 말미암아 믿지 못하고 보아야 믿죠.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 소리는 들렸는데 가서 게하시에 가서 보라, 보라. 저 바다 저편에서 비가 비의 소리가 오는지를 확인해 보라. 없어요. 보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경험을 통해 아는 사실을 바람이 분다든지 구름이 먹구름이 이렇게 먹구름이 쫙 몰리면 아, 소나기가 올려나 보다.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느낌이란. 그 느낌은 그때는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느낌이에요. 캄캄해지면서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바람이 불면서 비가 온다. 예. 우리는 이걸 확인, 확실히 느낍니다. 그런데 그런 소리가 보이잖아요. 아무런 먹구름도 보이지 않습니다. 올라가 보아도 보이잖아요. 또 가서 보라 보이잖아요. 또 가서 보라 보이잖아요. 이렇게 되면요, 기도하는 사람에는 굉장히 당황스러워지는 상황이에요. 당황스러워지잖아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할 때 분명히 비의 소리를 들었는데 볼 때는 비가 비의 느낌이 없어. 비가 올 느낌이 없어. 그래서 게하시를 보냈는데 게하시를 통해서 들리는 것은 아무 느낌이 없어. 아무 구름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엘리야는 어떻게 생각해요? 당황스러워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게하시 보기에 면목 서지 않는 거예요. 이럴 때는 사환에게 가서 보라고 했는데 아무 느낌이 없어. 그러면 이 엘리야는, 기도하는 엘리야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다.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다. 이런 기도는 정말 참 어려운 기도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갈멜산에서는 엘리야가 얼마나 당당했어요. 정말 강력했으나 파워풀했어요. 파워 있는 엘리야였어요. 그가 단 한마디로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한번 겨루어 보십시다. 그랬는데 지금 비가 내릴 때는 엘리야는 쪼그라들어 있는, 쪼그라들어 있는 엘리야처럼 보여요. 사실 갈멜산은 딱 어깨를 메고 한번 하라고 했잖아요. 기도가 있는 엘리야는 무릎을, 무릎 사이에 고개를 넣으면서, 그리고 게하시에도 면목이 서지 않을 만큼 쪼그라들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쪼그라들어 있어요. 이렇게 비참할 만큼 아주 작은 모습으로 모여 있어요. 거창했던 갈멜산과 아주 작아 보이는 이 갈멜산 위에서의 엘리야의 모습을 비교가 됩니다. 완전히 비교돼요. 어깨를 내밀고 말하고 싶지 이렇게 상태에서 말하기는 어렵잖아요. 목소리까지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가봐. 없어요. 또 가봐. 아니에요. 안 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하는 말에 두세 번씩이나 이 말이 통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비가 내릴까요? 이런 상황에 비가 내릴까요? 우리는 내린다고 알고 있습니다. 결론을 이미 알았으니까. 근데 그 현장에 있으면 우리가 똑같이, 우리가 게하시라면 에이, 능력이 없네. 갈멜산에 능력이 있던 사람이 지금은 능력이 없나 보다. 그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십자가 달려있을 때 예수님 얘기한 당신이 능력 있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사람들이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안 그러겠습니까? 제가 만일에 여러분에게, 여러분 걱정하지, 내년에는 이 빈자리가 꽉 찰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사, 제가, 아, 아멘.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일 년이 지나서 여전히 빈자리에 있어 보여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에이, 우리 목사님 뻥쳤네. <laughs> 에이, 우리 목사님 능력이 좀 없나 봐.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기도 안 해서 그런 거니까 그건. 어? 여러분이 전도 안 해서 그런, 여러분 기도 안 해서 꽉 채워지지 않은 거지. 무슨 목사가 능력이 없어서 그러나요? 목사는 여전히 기도했고 여전히 능력이 있어요. <laughs> 그럴 때는 여러분 때문이라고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이 그래서가 아니라요. 예. 엘리야가 생각할 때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그렇게 기도했는데 능력이 보이지 않았어요. 들려왔지만 드러나지가 않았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보이지 않았어요. 진짜 그럴까요? 사도행전에 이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초대교회에 큰 어려움이 닥쳤어요. 야고보가 붙잡혀서 끌려갔는데 끌려갔어요. 그러자 교회가 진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야고보를 살려내 주십시오. 이 야고보가 다시 살아나게 해주세요. 감옥에 간 야고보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야고보가 순교를 당합니다. 죽어버렸어요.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데 그때 성도들은 지금 우리보다 성령 은혜가 더 뜨거워요. 진짜 예수를 만난 사람이 있어요. 부활한 주님을 본 사람이 있어요. 그들이 기도한 지 낫는 역사가 일어났었습니다. 회개하고 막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얼마나 뜨거운 열정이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가 게임이 되지 않아요. 그런 그들이 기도했다니까요. 그들이 기도했는데 야고보가 살아나왔어요. 살아나오기를 기대했지만 야고보는 죽어버렸어요. 기세가 더 당당한 로마는 유대인들은 호응을 얻어서 이제는 아예 이참에 저 기독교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저 기독교인들을 다 싹 없애버리자 해서 최고의 수장인 베드로를 붙잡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붙잡혀버려요. 하필이면. 그리고 베드로를 붙잡았는데 그 베드로를 다음날 죽이겠대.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조금 전에, 얼마 전에 야고보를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야고보가 죽었어. 또 기도했는데 이번엔 베드로가 붙잡혔어. 그럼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 경험한 거 있잖아요. 기도해도 야고보가 죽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조직을 내서라도 베드로를 끄집어내야 되죠. 왜냐하면 베드로가 죽는다는 것은 이 교회는 이제 다 풍지박산 날 일이니까. 베드로가 한번 말하면 삼천 명이 회개했는데 그 베드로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정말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감옥에 가서라도 끄집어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뭐 하는지 아십니까? 이 순간에도 엎드립니다. 엎드려요. 엎드려 기도합니다. 진짜 어리석은 행동을 해요. 아니, 조금 전에 직전에 기도해서 야고보를 살려내지 못했다니까요. 야고보를 구원해내지 못했어요. 근데 또 기도한다고요? 근데 베드로가 살아나오지 않아요. 기도하는데 살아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베드로가 살아나오지 않았어요. 진짜일까요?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들이 기도한 동안 베드로가 옥에서 살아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곳에 왔음에도 그들은 베드로는 아직도 감옥에 있을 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럼 베드로가 살아나올, 이렇게 진짜 살아나올지는 몰랐죠. 그렇지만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이 옥문을 열고 천사를 통해서 살아나게 해올 것이라고는 상상을 못했지만 그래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보인다는 이야기예요. 엘리야가 기도하면서 비의 소리를 듣고 저 비가 먹구름을 통해서 비가 오는 것을 엘리야는 보았지만 다른 사람을 보지 못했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한다면 아, 앞에 있는 집사님을 통해서 뭐 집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구나. 아, 저분을 통해서 하나님 지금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아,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 하신 일에 귀를 기울이세요. 주님이 아, 지금 내 일을 하는 일, 내 사업장 일을 아, 이렇게 일하고 계시는구나. 아, 내 자식을 위해서 아, 우리 딸, 우리 아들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일하시려나 보구나. 아, 하나님 이렇게 일하실까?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시려나? 네, 적어도 이런 생각 좀 한번 좀 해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한 주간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엎드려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으면 좋겠다. 하나님 이렇게 일하시는가? 하나님 이렇게 일하여 주십시오. 네, 이렇게 간구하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엘리야